11세 연하, 바다, 기쁜 소식 전했다. 이건 정말 꿈인가요? 가수 바다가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했다. 바다는 29일 인스타그램을 통해 여러분 이건 정말 꿈인가요? 라고 시작하는 장문의 글을 남겼다. 바다는 제가 커버한 골든 영상이 이렇게까지 많은 사랑을 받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라며 벅찬 소감을 전했다. 이어 너무나도 멋진 작곡가 이재님께 드리는 마음을 담아 부른 곡이라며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들어주시고 공감해주시고 또 저와 그 감정을 나눠주셔서 저는 지금 다시 골든한 순간을 살고 있어요라고 깊은 감동을 드러냈다. 감사의 의미로 준비한 콘텐츠도 덧붙였다. 바다는 그 감사한 마음 담아 작은 릴스 영상도 준비해봤어요. 제 마음이 담긴 짧은 퍼포먼스 꼭 확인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라고 덧붙이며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음악으로 여러분 앞에 설게요. 정말 감사합니다라고 했다. 공개된 사진 속 바다는 헤드폰을 낀 채 손으로 하트를 만들며 환하게 웃고 있다. 건강한 에너지와 진심 어린 미소가 보는 이들까지 따뜻하게 만든다. 이와 함께 바다는 인기 급상승 뮤직비디오 1위에 랭크된 자신의 골든 커버 영상을 캡처해 올렸다. 누리꾼들은 많은 커버들 있었지만 누나의 서사를 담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공감을 얻지 않았을까요? 아침에 눈 뜨면서 시작해 잠들기 전까지 계속 듣는 중이에요. 너무 좋아요. 코리안 디바. 언니 최고. 부를 때 바다 언니 표정이 너무 행복해 보여서 꼭 영상과 목소리를 함께 듣고 보아야 한다는 이라며 애정 어린 댓글을 남겼다.